이대리 늦었네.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인데.
나 땐 말이야, 항상 삼십 분 전에 미리 와서 업무를 준비했네. 이대리, 상반기 계획서 다 작성했지?
지금 작성 중입니다.
나 땐 말이야, 지금쯤이면은 상반기 계획서 싹 다 나왔어. 와, 요즘 세상 좋아졌네. 이런 걸로 다 물건도 옮기고.
네?
나 땐 말이야. 아, 아니다. 나 땐 말이야. 나 땐 말이야. 나 땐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나 땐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백 퍼센트 에티오피아 사다모 싱글 오리진 원두 추출액과 국산 우유가 만드는 풍부하고 깊은 맛. atomy 에티오피아 싱글 오리진 라떼.
라떼는 말이야. 역시 atomy 싱글 오리지널 라떼지?
오늘 야근인가요?
아, 그럼 쭉쭉쭉쭉쭉.
아, 네, 알겠습니다.
어이구, 잘 마시네. 어, 어 그래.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소리 한번 칠까?
예.
이야!
야! <laughs>